찬송가 오백사십삼 장 찬송하시면서 팔월 구일 화요일 새벽 기도회를 하나님께 올려드립니다.
어려운 일 당할 때 나의 믿음 적으나 의지하는 내 주를 더욱 의지합니다. 세월 지나갈수록 의지할 것뿐일세. 무슨 일을 당해도 예수 의지합니다. 성령께서 내 마음 밝히 비춰주시니 인도하심 따라서 주만 의지합니다. 세월 지나갈수록 의지할 것뿐일세. 무슨 일을 당해도 예수 의지합니다. 밝을 때의 노래와 어둘 때의 기도로 위태할 때 도움을 주께 간구합니다. 세월 지나갈수록 의지할 것뿐일세. 무슨 일을 당해도 예수 의지합니다. 생명 있을 동안에 예수 의지합니다. 천국 올라가도록 의지할 것뿐일세. 세월 지나갈수록 갈수록 의지할 것뿐일세. 무슨 일을 당해도 예수 의지합니다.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오백사십오 장을 하나님께 올려드립니다.
이 눈에 아무 증거 아니 배어도 믿음만을 가지고 선을 걸으며 이 귀에 아무 소리 아니 들려도 하나님의 약속 위에 서리라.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나가세 나가세 의심 버리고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눈과 귀에 아무 증거 없어도 이 눈이 보기에는 어떠하든지 이미 얻은 증거대로 늘 믿으며 이 맘에 의심 없이 살아갈 때에 우리 소원 주 안에서 이루리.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나가세 나가세 의심 버리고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눈과 귀에 아무 증거 없어도 주님의 거룩함을 두고 맹세함 주 하나님 아버지는 참 미쁘다. 그 귀한 모든 약속 믿는 자에게 능치 못할 무슨 일이 있을까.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나가세 나가세 의심 버리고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눈과 귀에 아무 증거 없어도.
하나님 말씀 구약성경 레위기 이십이 장 십칠 절로 이십삼 절까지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받겠습니다. 함께 고백하시고 한 목소리로 합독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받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아론과 그의 아들들과 이스라엘 온 족속에게 말하여 이르라. 이스라엘 자손이나 그 중에 거류하는 자가 서원제물이나 자원제물로 번제와 더불어 여호와께 예물로 드리려거든 기쁘게 받으심이 되도록 소나 양이나 염소의 흠 없는 수컷으로 드릴지니 흠 있는 것은 무엇이나 너희가 드리지 말 것은 그것이 기쁘게 받으심이 되지 못할 것임이니라. 만일 누구든지 서원한 것을 갚으려 하든지 자의로 예물을 드리려 하여 소나 양으로 화목제물을 여호와께 드리려는 자는 기쁘게 받으심이 되도록 아무 흠이 없는 온전한 것으로 할지니 너희는 눈먼 것이나 상한 것이나 지체에 베임을 당한 것이나 종기 있는 것이나 습진 있는 것이나 비루 먹은 것을 여호와께 드리지 말며 이런 것들은 제단 위에 화제물로 여호와께 드리지 말라. 소나 양의 지체가 더하거나 덜하거나 한 것은 너희가 자원제물로는 쓰려니와 소원제물로 드리려면 기쁘게 받으심이 되지 못하리라. 아멘. 하나님의 말씀으로 하루를 시작하는 대림교회 모든 성도님들께 은혜와 평강이 가득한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께서 사람을 창조하실 때 창조의 원리와 창조의 방법이 있습니다. 그리고 사람은 하나님의 창조의 원리와 그 방법대로 살아갈 때에 가장 인간다울 수 있는 것이죠. 하나님이 사람을 창조하실 때 창조의 원리가 무엇입니까? 그것은 바로 사랑입니다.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사랑으로 우리를 만드셨고 그리고 너희도 이 땅 가운데서 사랑으로 살아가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그 사랑으로 이 땅을 살아갈 때에 우리가 온전한 사람으로서 이 땅 가운데 살아갈 수 있는 것이죠. 오늘 레위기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계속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지킬 것을 말씀하시고 계십니다. 특별히 하나님은 이 땅 가운데서 하나님의 백성이 어떻게 거룩한 삶을 살아갈지에 대해서 말씀해주고 계시는데요. 우리는 모든 것과 모든 사람 또 내 주위의 모든 것을 진실로 사랑할 때에만 그 모든 것을 지켜나갈 수 있습니다. 오늘 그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 가운데 가득 넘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 드리는 제사의 제물에 관한 규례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자기 앞에 나올 때에 그것이 어떤 제사이든지 간에 희생 제물을 준비할 때 굉장하게 중요하게 여기는 한 가지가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무엇이냐면 그 제물에 흠이 없어야 된다, 이렇게 말씀하시죠. 흠은 곧 상처를 말하는 것입니다. 드리는 희생제물에 상처가 있는 짐승을 드려서는 안 된다, 이렇게 말씀하고 계시죠. 그것이 이십 절에 기록이 되어 있는데 우리 이십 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흠 있는 것은 무엇이나 너희가 드리지 말 것은 그것이 기쁘게 받으심이 되지 못할 것임이니라. 아멘. 흠이 있는 것, 이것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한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제사를 드릴 때에 마음과 뜻과 정성을 다해 제사를 준비해야 됩니다. 그 중에 가장 중요한 것이 제물을 고르는 것일 텐데요. 그 제물을 고를 때 준비된 마음으로 제물을 고른다면 그 제물의 머리부터 발끝까지 상세하게 자세히 살펴볼 것입니다. 상처가 있거나 부러지거나 어디 문제가 있는 그런 것을 발견하기 위함인 거죠. 그 자체가 이의 제사를 준비하는 마음가짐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온전한 제물, 제사를 드리는 사람의 마음과 정성이 거기에 담겨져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전에 믿음의 선조들이 이렇게 하신 것을 우리가 기억합니다. 에, 뭐 장사를 하시거나 또 시장에서 돈을 주고받다 하다 보면 돈이 좀 지저분해질 때가 있잖아요. 또 구겨질 때가 있잖아요. 그러면 돈을 깨끗이 빤다고 할까요? 비누칠 같은 걸 해가지고 깨끗하게 만든 다음에 그것을 물에 적셔서 다림제가, 다리미 같은 걸로 빳빳하게 다려가지고 하나님께 예물을 드리는 믿음의 선조들의 이야기를 본 적이 또 듣고 본 적이 있습니다. 그 마음 자세가 무엇인가? 그것이 바로 하나님께 똑같은 헌금을 드려도 더욱더 정성으로 드리기 위한 그분의 마음이 거기에 표현되어져 있다고 하는 것이죠. 십칠 절부터 이십오 절까지 계속해서 말씀하시면서 중요한 문장이 반복되어 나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흠 있는 제물을 드리게 된다면 그것이 기쁘게 받으심이 되지 못할 것이다 라고 하는 겁니다. 이십 절에도 나와 있죠. 기쁘게 받으심이 되지 못할 것임이라. 이십일 절에도 있습니다. 기쁘게 받으심이 되도록 아무 흠이 없는 온전한 것으로 할지니. 또 이십삼 절에도 있는데요.
기쁘게 받으심이 되지 못하리라. 그리고 이십오 절에도 기쁘게 받으심이 되지 못할 것임이라. 계속해서 반복적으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한다라고 하는 것을 여러 번 반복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것이 무슨 말입니까? 왜 이렇게 반복되는 말로 강조하십니까? 형식적인 제사를 하나님께서 기뻐하지 않으신다고 하는 것입니다. 당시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수없이 절기 때마다 그 희생 제사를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아갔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들의 마음속에 내가 이 제사만 드리게 되면 모든 죄를 탕감받고 나는 새로운 사람이 되겠지, 제물만 잘 바치면 되겠지 라고 하는 마음이 왜 들지 않겠느냐 하는 것이죠. 왜냐하면 제사가 절기 때마다 반복되기 때문입니다. 이것을 하나님께서 원하시지 않으신다고 하는 것이죠. 시편 오십일 편 십칠 절 말씀에 하나님이 구하시는 제사는 상한 심령이라. 하나님이여 상하고 통회하는 마음을 주께서 멸시치 아니하시리이다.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제사는 상한 심령이라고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중심에서 우러나오는 제사를 하나님께서 기쁘게 받으신다고 하는 것을 알 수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사도 바울도 로마서 십이 장 일 절 말씀에 너희 몸을 기뻐하시는 산 제물로 드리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제사를 드리는 것만 중요한 것이 아니라 우리가 산 제물 되는 것 자체, 우리 삶이 제물 되어서 하나님 앞에 드려지는 것 자체를 하나님께서 기뻐하신다는 것이죠. 하나님이 우리를 거룩하게 부르셨는데 그 부르심에 합당한 삶을 살아가는 것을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이지 형식적이고 외형적인 그런 제사만 드리는 것을 하나님께서 원하지 않으신다. 그러한 제사는 하나님이 기쁘게 받으시지 않으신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우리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제사를 드리려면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너희가 성전인 것을 알지 못하느냐? 우리 몸을, 우리의 마음을, 우리의 모든 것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이 세상과 구별된 삶을 살면서 날마다 하나님께 나아가는 삶을 사는 것, 그것을 하나님께서 가장 기뻐하시는 것이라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따라서 이 하나님께 드려지는 제물, 이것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오늘도 우리가 하루를 살면서 세상과 분리되어 거룩한 하나님의 사람으로 우리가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는 것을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이죠. 무엇으로 우리가 거룩해질 수 있습니까? 오직 말씀과 기도로 거룩해질 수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거룩함을 날마다 닮아가는 인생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또 이 제물을 준비하면서 하나님 앞에 예배함으로 나아가면서 그 산 제물이 되는 과정을 통해서 예수님 닮는 사람, 그 사람을 하나님께서 오늘도 원하시는 것이죠. 하나님을 경외함과 사랑함으로 예물을 드리고 또 하나님의 사랑을 듬뿍 받는 대림교회 모든 성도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런데 오늘 이 말씀이 세상 사람들에게 주는 말씀이 아니라 누구에게 주시는 말씀입니까? 십팔 절 말씀에 기록하고 있는데요. 십팔 절 말씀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아론과 그의 아들들과 이스라엘 온 족속에게 말하여 이르라. 아멘. 여호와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실 때에 아론과 그 아들들과 이스라엘 온 족속들에게 말하여 이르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이죠. 이방인이 아니고 세상 사람들이 아니고 하나님을 믿는 그런 사람들, 제사장들에게 주시는 말씀인 것입니다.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과 제사장들, 이 사람들은 하나님의 사역을 감당하는 사람들입니다. 특별히 하나님께서 뽑으신 사람들인 거죠. 그러면 하나님이 뽑은 사람들에게 주시는 이 말씀을 계속해서 반복적으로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이 또 있는데 그 말씀이 무엇이냐면 이 말씀을 지키라고 하는 거예요. 이십육 절 말씀부터 삼십삼 절까지의 말씀을 가만히 읽어보자면 하나님께서 특별히 이 제물을 어느 시기에 먹어야 되는지 어떻게 잡아야 되는지까지 말씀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은 사람들은, 하나님의 사역자들은 반드시 하나님이 말씀하신 이 시기에 이 일을 준행해야 되는 것이죠. 이십육 절에 있는 말씀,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희가 이것을 순종하라 말씀하시는 겁니다. 삼십일 절도 이렇게 말씀하고 계시죠. 너희는 내 계명을 지켜 행하라. 나는 여호와이니라. 지킬 뿐 아니라 그렇게 살아라, 그렇게 행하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제사장으로 부름받은 거룩한 성도들, 이 땅 가운데 모든 성도들은 만인 제사장으로 부름받은 거룩한 성도들인데 그 성도들이, 그 그리스도인들이, 그 크리스천들이 첫 번째 해야 될 것은 무엇입니까? 말씀을 지키며 행하는 삶을 살아야 된다, 이렇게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 새벽을 말씀으로 시작하는 사랑하는 대림교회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말씀하실 때에 레위기 이십이 장 십칠 절과 십칠 절부터 삼십삼 절까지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대로 순종하기를 원하십니다. 또 상한 심령으로 하나님 앞에 거룩한 예배를 드리기를 원하십니다. 그 두 가지 사실을 기억하시고 하나님 말씀에 순종함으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상한 심령으로 드리는 제사와 예배를 받으시기 원하는 것을 말씀을 통해 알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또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 말씀을 지켜 행하는 것으로 나의 기쁨이 되라 말씀하시는 것도 깨닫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의 모든 삶의 자리에서 주의 말씀에 순종하고 상한 심령으로 주 앞에 예배를 올려드리는 대림교회 모든 성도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비전 일일일을 기억하며 기도합니다. 일만 명의 예배 공동체 되게 하시고 일천 명의 교회 학교로 부흥하게 하시며 이백 명의 선교사를 파송하는 거룩한 사명을 잘 감당하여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하나님의 마음을 시원케 해드리는 우리 교회와 성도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세우신 담임 목사님과 주의 종들을 기억하여 주셔서 날마다 하나님의 능력과 은혜로 사명 잘 감당하게 하시고 한마음 한뜻 되어 하나님의 교회를 섬기며 주의 일들을 감당이 부족함이 없는 오늘 한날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사랑하는 성도님들, 새벽을 깨워 기도하는 여러 가지 기도의 제목을 주께서 이미 아시는 줄로 믿습니다. 한 가지 한 가지 들으시고 응답하시고 회복시켜 주셔서 하나님이 나의 아버지가 되시며 나의 삶을 주관하시고 인도하시는 그 사실을 날마다 증거할 수 있는 형통한 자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오늘도 동행하여 주옵소서. 함께 하실 것을 믿고 감사드리며 거룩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